안녕하세요. 경기 평택 지역에서 중개업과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하고 있는 첫 번째 부동산 대표 정현숙입니다. 몇 년 전부터 안성 토지가 핫한데요. 제이 경부고속도로 및 용인 반도체 수혜지역, 그리고 산업단지 유치 등등 많은 호재가 있어서 땅값 상승이 많이 되었는데요. 오늘 물건은 서안성 톨게이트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칠곡리 공장 물건입니다. 물건의 위치는요, 여기 서안성 톨게이트에서 제가 출발을 누르고 도착 지점을 눌렀더니만은 이 점 구 킬로미터 약 사 분 거리에 위치해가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위치는 이렇게 서안성 톨게이트가 있고 물건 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칠곡 저수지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홈플러스 물류센터, 그 다음 여기 물류단지가 쫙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다른 물건 때문에 갔었는데 여기도 지금 물류단지가 개발되고 있더라고요. 이쪽도 물류단지가 개발이 되고 있고 이쪽도 개발이 되고 있는 대략적인 위치는 이런 위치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어, 교통이 편리하다라는 얘기를, 물류단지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교통이 좋다는 얘기고요. 물건을 좀 더 확대해 가 보면은요, 지금 여기가 사십오 번 국도인데요. 사십오 번 국도에서 조금만 들어오게 되면은 어, 이 공장의 위치가 있습니다. 사십오 번 국도에서 뭐 거의 한 일 분, 이 분 거리이고요. 지금 현재 이 도로, 만세로 이 도로도 거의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는 꽤 어, 좀 넓은 도로입니다. 한쪽은 이 차선이고 한쪽은 일 차선, 삼 차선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 물건은 요 공장 두 필지인데 여기랑 그 다음에 요쪽에 이렇게 도로랑 접해져 있는 그런 데고, 이 부분이 구거예요. 구거여서 실제적으로는 이게 국가 시도유지다 보니까 주차 공간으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건축물 보시게 되면은 이게 공장 A동, B동이고 이게 가설 건축물인데 한 개당, 어, 건축물로 보게 되면은 여기는 A, 건축물로 보게 되면은 여기는 A동, 가동, 나동, 다동으로 되어 있고요. 가설 건축물로 해서 공장은 총 백팔십 평 정도 되고요. 주택은 일, 이 층으로 형성되어 있는 사무실 겸 아마 주택인 것 같습니다. 현장을 가봤는데 가보니까 어, 개가 두 마리가 있어가지고 사실은 안에도 못 들어가 보고 또 급한 전화가 와서 주변을 잘 찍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개략적인 건 알고 왔었고요. 현재 공장은 운영되는 것 같진 않았고 지금 차 한 대 보이고 특별하게 아침 열 시쯤 갔었거든요. 열 시쯤 갔고 이제 이렇게 공장 안으로 들어가면 가설 건축물이랑 공장 두 동, 그 다음에 주택까지 이렇게 보고 요거는 지금 이동식 건축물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까지 갔는데 개가 <laughs> 두 마리가 나와서 엄청 소리를 크게 짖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서 그냥 나왔네요. 여기 지금 보이는 요 건물이 가설 건축물인 것 같아요. 토지 모양을 보게 되면은 지금 두 필지고요. 전체적으로는 면적이 이천육백구십일 제곱미터이고 현재 여기 아마 도로 점용 허가를 내서 한 백 평 정도는 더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차도 좀 쓸 수 있도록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도로 접근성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 약간 오르막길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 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는 두 면을 만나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옛날에 제가 이제 이 물건 때문에 그 위성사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땅이 꺼져 있는 거를 이렇게 복토를 해가지고 좀 많이 높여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굉장히 좀 높게 이렇게 토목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이 타경의 사오사팔팔 소재지는 경기도 안성시 원곡면 칠곡리 팔 외 일 필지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임야, 임야 및 대지, 공장 용지입니다. 임야는 좀 작습니다. 토지 면적은 팔백십사 점 공이 평, 건물 면적은 이백사십 점 팔삼 평입니다. 임의 경매이고요. 감정가는 십구억 이천만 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유월 십구일 날 변경되어서 신권으로 십일월 이십일 날 십구억 이천구십구만 천칠백 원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 보시게 되면은 토지는 두 필지고요. 칠공육팔 번 해서 공장 용지로 해서 칠백팔십팔 점 삼십일 평이고요. 제곱미터당 오십오만 원, 십사억 삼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 토지는 칠곡리 구 다시 사 번지에서 임야, 이게 도로랑 물려있는 거예요. 십이만 이천 원 해서 천만 삼십칠만 원입니다. 그래서 토지 가격은 십사억 사천삼백육십칠만 원이고요. 건물은 일 종, 일 층에 이 종 걸린 시설로 해서 공장 두, 두 개가 있더라고요. 가보니까 구천이백만 원 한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층, 이 층 주택에서 약 이억 정도 되네요. 이억 정도에 있고, 그 다음에 공장 하나 더 해서 육십 점 오 평 해서 구천육백만 원. 토탈에서 건물에 대한 것은 삼억 팔천칠백육십이만 칠백 원입니다. 제시 외의 건물로는 제조업소 창고, 요게 가설 건축물이더라고요. 가설 건축물은 팔천팔백만 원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창고가 있습니다. 사 점 오사 평 오십만 원, 그 다음에 휴게실 어, 팔십만 원, 그리고 이동식 사무실 별도로 있어서 토탈에서 팔천구백삼십만 원에서 전체적으로는 십구억 이천오십구만 천칠백 원입니다.
일괄 매각이고요. 제시외 건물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동식 사무실이 하나 있는데 요것은 매각에 제외되고 그리고 호이스트 두 점은 매각에서 제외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감정평가를 보게 되면은 칠곡리 소재 안성 삼일운동 기념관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공장, 창고, 임야 등으로 이루어진 도로변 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그리고 차량 접근 가능하고 국도 사십오 선, 오 호선이 통과하며 일반 대중교통은 불편하다. 어, 여기는 뭐 일반 대중은 안 되지만은 우선 도로 교통 상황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도시 지역이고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게 되면은 임차인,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고요. 등기부 현황 보시게 되면은 이천십오 년도 오월 십팔일 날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 날 오산농협에서 십사억 사천삼백, 어, 말소 기준은 권리고 채권 최고액입니다. 그리고 이십 년 시월 육일 날 건저당 삼억 원이 되어 있고 전부 다 이 기준으로 해서 말소되는 권리만 있습니다. 건저당 가압류, 가압류 임의 경매해서 전부 다 말소되는 권리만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 토지를 보셔도 마찬가지로 소유권 매매로 해서 십사 년도 구월 이십일 날 사억 육천팔백칠십이만 원에 매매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오산농협으로 해서 이십 년 일월 칠일 날 십사억 사천삼백만 원, 어, 채권 최고를 해서 말소 기준 권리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소멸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건축물 대장을 보게 되면은 가동, 나동, 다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제곱미터 이백 미터, 이곱 제곱미터, 이곱, 이백 제곱미터 두 건이 있는데 현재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공장 두 동이 있고요. 창고 내지는 공장으로 쓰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동은 스틸하우스로 해서 모양은 주택 모양을 갖고 있는데 사무실로 쓰는지 뭐 주택으로 사용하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가성, 가설 건축물이 이백 제곱미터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장으로 쓸 수 있는 것은 총 육백 제곱미터 정도 쓸 수 있는 그 정도의 용량은 나옵니다. 지금 공장 모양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일로 이렇게 들어가는 이제 사십오 번 국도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도로이고요. 지금 들어가면은 요게 공장 한 동 있고, 요게 공장 두 동이고, 요게 일 층, 이 층으로 해서 주택 같은 스틸하우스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역은 가설 건축물이고요. 그리고 여기 니은은 이제 창고로 해서 약 십오 제곱미터니까 한 세 평에서 네 평 정도 되네요. 그리고 요거는 그 이동식 사무실로 해서 요거는 매각 제외입니다. 이것은 철골 기둥 판넬 지부 휴게실로 되어 있네요. 아마 여기 일 층에서 식사하시고 이 층에서는 뭐 살거나 이렇고 여기서는 식사하고 사무실로 쓰고 그런 용도로 쓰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제가 이제 가보면 이렇게 지금 이 보이는 부분이 도로에서 보이는 부분이에요. 도로에서 보이는 부분이고 현재 여 차 세워진 이 부분이 아마 국가 땅 도로를 점유하고 쓰고 있는 거고요. 공장 일 번 공장이고요. 그리고 이제 뒷면에 이 주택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도 꽤 잘 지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공장 내부 모습이네요. 토지 이용 계획원을 보게 되면은 제가 팔 번지만 뗐어요. 팔 번지 다음에 여기 요만큼이 구 다시 사 번지인가 임야로 되어 있는데요. 현재로서는 공장 용지이고 제곱미터로 이천육백육 제곱미터입니다. 도시 지역이고 자연 녹지 지역이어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 그 다음 용적률 아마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은 현재 물건지는 어, 경매 물건지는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도로랑 접해져 있고 굉장히 광고 효과가 좋습니다. 거의 뭐 이 정도 면을 안고 있으니까 어, 도로 점유하고 있는 면도 굉장히 광고 효과 좋은데요. 그 뒤쪽으로 가게 되면은 삼억 구천에 팔, 팔렸던 오래된 내용이 있는데 건물도 오래되었고 요걸 평당 가격으로 계산해 보니까 한 백오십만 선이에요. 근데 이거는 건축물까지 계산을 해보니까 평당 가격으로는 한 이백삼십육만 원. 그리고 또 여우에도 하나 팔렸거든요. 큰 도로에서 좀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요것도 뭐 한 백오십 몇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건물의 가치는 별로 없고 이거는 건물의 가치는 어느 정도 있습니다만은 이 물건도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조금 수리비가 들 것 같아요. 그렇게 계산했을 때 어, 이쪽 뒤로 가면은 건물 좀 건물의 가치는 거의 없다라고 했을 때 평당 땅 가격은 백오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감정가 여기 백오십만 원이면 적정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도로변에 이렇게 공장 창고 찾으시는 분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지금 물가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지금 공장을 짓는 것보다는 지어진 건물들을 요즘은 많이 찾는 추세입니다. 이 물건은 좀 괜찮은 편에 해당하지만 옆에 축대를 쌓아놓은 부분이 어느 정도 허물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사진도 제가 보여드릴 텐데 그런 것까지 감안하고 입찰하시면 좋지 않을까. 감정가는 높지도 않고 적정선에 감정이 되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어집니다.
지금 이 물건의 다음 지도를 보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만세로 도로에 접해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전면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게 간판을 두게 되면은 전면이 사십구 미터 정도 나오니까 굉장히 광고 효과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면도 어느 정도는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광고 효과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만은 조금 단점도 없는 건 있습니다. 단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장을 가보니까요. 지금 작년에 이십이 년도 로드뷰거든요. 로드뷰에 지금 이렇게 축대가 무너졌어요. 이렇게 앞에 보시면 지금 다른 연도를 보시게 되면은 이천십구 년도 거를 보시게 되면 축대가 끄떡도 없거든요. 근데 이 축대 부분이 굉장히 지금 무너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좀 돈이 좀 들어갈 것 같아요. 들어가고 지금 이 부분이 이쪽까지도 계속 연결해서 지금 무너질 소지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이렇게 돈 들어가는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전체적으로 오늘 물건을 보시게 되면은 서안성 톨게이트랑 또 가깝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앞으로 여기 화성 동탄 이신도시하고도 좀 많이 가깝습니다. 이 부-, 여기가요. 그리고 물류단지도 가깝고, 그리고 도로변도 가깝고, 전체적으로는 다 괜찮습니다만은 위치나 어, 그리고 연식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그리고 주택도 있기 때문에 괜찮지만은 단점으로는 여기가 자연 녹지이다 보니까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없기 때문에 가격 부분에 대해서는 자연 녹지 지역에 대한 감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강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감점 요인이 있습니다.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월세 수입도 예전보다, 어, 샀는 금액보다는 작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감점 요인이고요. 그 외에 위치라든지 뭐 이런 광고 효과라든지 이런 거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안성 원곡에 있는 칠곡리에 있는 공장 확인했고요. 이 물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첫 번째 부동산으로 의뢰를 해주신다면 권리분석, 매수대리, 명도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